의인은 믿음으로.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히브리서 10장 36절에서 39절 말씀. 사랑의 하나님, 항상 주님만 의지하고 살아갑니다. 천국 소망을 가지고 세상 지날 때 말씀만 붙들고 성령께서 도와주심으로 또한 세상을 이기게 하옵소서.